빠밤.
빠밤.
아듀 홍성흔 18년 현역생활. 아, 또 하필이면 또 18년을 했어 또.
18년이야.
아, 적당히 하셨네요.
느낌이 있네요.
18년.
적절한 생활을 하셨네요.
참 또 이미지 참 하여튼 현역생활 마침표.
네네네.
아까 지케님은 다른 팀의 레전드의 은퇴식을 왜 우리가 해줘야 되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아, 근데 이건 뭐 농담식으로 얘기했는데.
자, 어제였죠. 어제 은퇴식이 있었고 이 4년 동안 롯데에서도 활약을 했던 홍성흔 선수고
네. 네.
은퇴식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중요 부분만을 모아봤습니다.
지금 샌디에고 루키팀에서 코치 수업 중인데 자, 지금 장면 나오는데 아유 우리 재원이 예.
예. 동료 후배들에게 또
또 김재호 선수 현재 주장 이대호 선수와 포옹하는 장면도 나오고 있고 살이 좀 빠졌죠, 지케님 홍성흔 선수가.
인사를 했습니다. 후배들이 뭐 떠난 선배 많이 챙겨주는
많이 빠졌죠.
예.
현역 시대보다 정말 많이 빠졌죠.
예.
그 턱이 더 좀 도드라진 것 같아요.
더 도드라졌어요.
살이 좀 빠지니까.
점점 나와요.
내가 보기에는 점점 나와.
네.
예.
울어?
성장형 턱.
따님인 것 같은데 화리야.
딸. 네, 따님이.
예.
함께 했고요.
파리양. 예.
아 진짜
선수로서의 마지막 새로운 인생을 시작을
정말 좋은 선수였던 것 같아요.
좋은 선수였어요.
전 선수로서 저는 인정해요. 저는 항상 우리 팀을 괴롭혔던 라이벌 팀의 주전 포수이자 지명타자였지만 항상 보면 파이팅 넘치고 참 솔직히 좀 부러웠어요. 예. 가끔 오버질을 해서 그렇지. 아, 저는 참 부러웠어요. 자, 우리 지케님 어떻게 보셨어요?
네. 제가 뭐 시작할 때 벌써 목이 메이는데 뭐 농담 삼아 로전드라고 얘기를 했는데 저희 레전드긴 하죠.
예.
근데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열받는 건 왜 롯데에서 커리어 하이 찍고 와가지고 뭐 그 좀 뭐 2000안타도 있어요.
아.
근데 이제 뭐 많은 팬들이 모르는 200병살도 이제 있고.
아니, 예.
네. 하여튼 저는 적당할 때 떠난 것 같아요. 적당할 때 떠났고 프런트랑 좋은 관계 유지하면서 코치 수업도 좀 잘 받고 있는 것 같아서 뭐 기분은 좋아요.
네네.
좋은 시기에 잘 떠났다.
네. 야, 우리 테디님.
예.
아, 저는 여기에 이런 멘트가 있어서 이걸 좀 준비했어요. 지도자의 길을 걷고 싶다는 홍성흔, 감독 홍성흔은 어떨까를 생각을 해봤는데요.
그 의견 어때요?
네.
아니야.
보통 잘하시는 감독, 명장이라는 소리를 듣는 감독들은 현역 시절 굉장히 못했어요. 뒤에서 타율 1, 2, 3위 다리는 게 염경엽, 조범현, 김경문 감독이요. 타율이 1할 9푼 5리, 2할 1, 2, 2할 2푼 김경문 감독. 예. 그래서 홍성흔 선수는 그래도 커리어가 좀 있으신 분이니까 조금 그런 부분에 좀 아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팀 감독님들의 제 기록을 한번 좀 찾아봤어요.
야.
<laughs> 재밌겠죠?
잠깐만. 아니야, 잠깐만.
진짜요?
아니다, 해봐.
찾아왔죠.
하지 마요.
자, 일단 롯데자이언츠 조원우 감독 통산 타율 2할 8푼 1리. 야, 야구 잘했습니다.
잘한다. 잘한다. 그러면 잘했지.
그러니까 야구는 잘하셨고, 예, 여기까지.
집에 가셔야 될 텐데.
야구만.
그리고 삼성 라이온즈 김한수 감독 통산 타율 2할 8푼 9리.
최고지.
잘했네.
아.
그리고 LG
조용한 킬러.
야.
트윈스 <laughs>
아, 왜?
까만
야, 나는 아니야.
양상문 감독.
안경을
아니.
야,
서로.
아니, 왜? 와.
63승 79패, ERA 3.59.
오.
잘하셨어요.
아, 그래서 그렇구나.
최고다.
야, 감독을 좀 까만 안경인 이유가 여기서 좀 나오는 게 아닌가.
아.
난 안 들려.
오케이.
난 안 들려.
그렇고요. 마지막 김기태 감독. 이분도 정말 레전드입니다.
최고지, 최고.
예.
최고 최고 살아있지.
통산 타율이 무려 2할 9푼 4리.
그럼.
와.
통산 출루율이 4할 7리. 어마어마합니다. 예.
그리고 우리 김기태 감독님은 대한민국 역사를 새로 쓰신 분이죠.
네네네.
역대 최초로, 대한민국 리그 최초로 좌타자 홈런왕. 그게 김기태 감독님이시죠.
아, 예.
네, 좌타자 홈런왕.
의외로 근데 선수 시절 때 참 잘하셨던 분들이 감독에서는 조금 그런 게 있어요. 예, 좀 어려운 부분이.
그럼요.
예, 그리고 김성근 감독 기록 또 어렵게 좀 찾아왔는데 실업 시절에 20승 5패.
예. 아, 예, 제가 묻고 싶어가지고, 예. 아, 실업.
오.
와.
예.
예, 그리고 실업리그에서 노히트 노런 경기가 있습니다.
아, 원래, 예. 예, 원래 저희 감독님이 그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좌완 투수였습니다.
뭐 맞아요.
예, 진짜로, 예.
네.
맞아요. 예.
60년대, 70년대?
네.
예, 예, 예.
그때 이제 타자는 김응용 감독님.
그쵸, 그쵸.
네, 한국 화장품.
예.
자, 예, 우리
저도 좀 놀랐습니다. 아무튼.
네.
가희님은 홍성흔 선수를 좀 좋아했어요?
저는 솔직히 잘은 알지 못했는데 이제 영원한 캡틴이라고 네, 다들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예. 예.
그래서 일단 저는 다른 거보다는 지금 현재 메이저리그 샌디에고 산하루키 팀에서 코치 수업 이수 중이라고 하셨는데 이게 코치 수업 어느 정도 이수를 하는 건지 제가 개인적으로
네.
지금
궁금해가지고.
아, 얘기해봐, 테디. 테디 얘기해봐.
아, 저요? 보통 한 2년에서 3년 정도 이수를 하죠.
아,
예, 이만수 감독도 그랬고. 예.
음,
근데 이제 이만수 감독님은 화이트삭스의 메인 코치로까지 이제
그랬죠. 예.
예.
올라가신 거고.
음,
예.
반지도 가지고 계시고.
그렇죠.
아.
월드 시리즈 반지도 갖고 계시고.
네네.
예.
어,
그러니까 지금 우리 가희님이 야구를 당연히 잘 많이 모르시는 이제 배우시는 단계니까 홍성흔 선수가 어느 정도 레벨이냐면 지금 NC로 치면 이호준 선수의 역할을 한 15년, 18년
네네, 네, 네. 아,
음.
계속 한 선수예요.
음.
한 팀에서.
아, <gasps> 되게 롱런하셨네요.
예. 예, 되게 롱런했어.
네네네.
오,
네.
예. 좋은 선수예요. 예.
아, 네.
좋은 선수고 끼도 많고.
네네.
예.
그렇죠.
끼가 많죠.
예, 끼도 많고.
쇼맨십.
예. 우리 꿀성대주님.
네, 맞습니다.
끼가 많지, 끼가.
저는 이제 그 홍성흔 선수가 무엇보다 뭐 실력도 굉장히 좋지만 그 팬 서비스가 되게 좋았잖아요.
네. 아.
음,
올스타전에서도 그렇고 뭐 볼 게 되게 많이 만들어 주셨는데 좀 아쉬운 거 하나는 커리어하이 롯데를 찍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예, 근데 그 시절에 2010년이죠. 전준우랑 막 이렇게 성섭이랑 그때 우승을 하지 못한 게 좀 아쉽지
그만하세요.
롯데에서.
않나.
음.
예, 영원한 우리의 캡틴. 근데 아까 전에 테디님이 말씀하셨지만 저는 조금 또 반대로 생각하는 게 이제 그 유명한 선수치고 좋은 감독은 없었지만 그래도 포수 출신 중에서는 있었잖아요.
아, 있죠.
되게.
많죠.
그렇죠.
예,
그래서
예.
많죠. 예.
조금 기대를 좀 해봐야 되지 않나.
근데 사실은 홍성흔 선수를 포수라고 얘기해야 되나요?
네.
그냥
지명타자죠?
아니, 근데
지명타자죠.
예.
포지션은 아니 근데 포지션은
아유, 그래도 포수 출신인데.
지명이죠.
포수라고 해야지.
아, 다 필요 없어요.
포지션은.
롯데에서는
DH.
다 필요 없어요. 예.
좌익수도 하셨습니다. 좌익수도.
DH 몰라? 더블 홍성흔?
네.
예.
그냥 내년에 그 한화이글스 감독 자리 비니까요.
네.
한번 맡아보세요. 예. 바로 나옵니다.
<laughs> 아, 홍성흔 씨가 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바로 나와요. 예. 예.
아, 저 친구는 그냥 내년에 바로 빈다고 그냥 아예 확언을 하네.
예. 해보세요. 예. 믿자 본전입니다.
오케이. 자, 우리 또 홍성흔 하면 빼놓을 수 없는 팀이 두산이지만 또
한화 감독.
롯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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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롯데도 빼놓을 수 없잖아요. 예.
그죠.
지자이언츠.
홍성흔.
아, 예, 또.
아, 또 롯데에서 이 응원가가 작살났거든요. 그때만 해도 사직 노래방이 풀방이었기 때문에,
느그해.
아, 풀방.
예, 그때 풀방이었기 때문에 진짜 최고의 주가를 달렸습니다. 또 홍성흔 선수가 롯데 또 굉장히 잘해줘서 두산에서도 은퇴하기 전까지 굉장히 잘해서 더 좋게 은퇴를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지만은 그래도 충분히 좋은 은퇴식을 했다고도 생각을 하고요. 꼭 나중에 지도자의 길을 걷는다면 나중에 한번 롯데로 와주셔도 되게 감사할 것 같다고 생각하는 게, 저는 이제 작년에 조원우 감독님을 보면 심하게 어필을 하거나 하진 않았어요.
음,
근데 홍성흔 선수의 성격을 보면 기고 기면 아니면 아니면은 따질 거 왠지 따질 것 같거든요.
네.
성격상.
부산 스타일이다.
예, 아, 약간 좀 불 같은 것도 있기 때문에 아 이거 아니잖아 하면서 내가 퇴장을 당하더라도 한번 빡세게 그냥 따질 건 따지는 스타일일 것 같아서 약간 그런 감독님이 좀 오셔도 왠지 선수들이 파이팅을 느끼지 않을까. 또 같이 뛰었던 선수들도 아직 있으니까는 좀 더 빨리만 오면.
그러면 그 얘기는 지금 조원우 감독 마음에 안 든다는 소리 아니에요?
지네 팀, 그죠. 승부처를 못 잡네, 또.
아니, 내가 잘못 이해했나?
쟤는
돌려깎기.
아, 내가 잘못 이해했나?
모든 이야기가 다 롯데.
내가 잘못 이해했나? 자, 우리 의리 하나.
마무리가.
예. 홍성흔 얘기요.
네.
홍성흔 선수 잘 몰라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그래요?
뭐야, 이거.
아,
솔직하네.
와.
솔직해서 좋아.
좋아.
저는 네네.
저 잠깐 궁금한 게, 예, 솔직히 홍성흔 선수가 두 롯데 팬에게도 그리고 두산 팬에게도 그렇게 박수를 받지는 못해요. 사실은 지금 은퇴하면서 이렇게 좀 훈훈한 분위기를 좀 만들어가고 있지만 그 팬분들이 좀 안 좋은 감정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두 BJ분들은 좀 그런 것 같지는 않은데 그 안 좋은 감정에 대한 두 BJ들의 생각은 좀,
네.
이거 근데 두산 팬들은 열받을 만한 게 지난 시즌에 사직에서 가서 홍성흔 선수의 발언이 문제가 좀 됐었어요.
그렇죠. 그랬죠.
그쵸.
내가 서울에서나 욕먹지 부산 와서는 레전드야라는 발언을 했고 그 당시에 소속팀이 두산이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음,
근데 그게 두산 구단 TV로 라이브로 바로 나갔죠.
그랬죠.
그게 인터뷰를 했어요?
어,
아니요, 그냥 이제 선수들하고 얘기를 하는 와중에
지나가면서.
근데 그게 농담처럼 얘기를 했겠지.
뭐 농담처럼 얘기는 했겠죠.
예.
근데 홍성흔 선수가 그 시절에 성적이 좋았으면은 이게 뭐 그럴 수도 있겠다 분위기였는데 그 당시 두산에서 성적이 안 좋았기 때문에 좀 많은 비난의 여론이 좀 많이 쏟아졌죠.
근데 롯데 때는 솔직히 뭐 병살도 많이 치긴 했지만 그게 어쩔 수가 없어요.
지자이언츠는?
왜냐면은 앞에 이대호 있고 뒤에 가르시아 있는데 땅볼 그 앞에 주자가 빠르기만 하더라도 뭐 하면은 좀 괜찮지만은 그게 아니었으니까는. 그리고 롯데에서는 성적도 솔직히 좋았어요. 흥행도 잘 됐고
좋았죠. 예.
그랬죠.
굉장히 더그아웃에서도 분위기를 막 잘해보자 막 이런 거였기 때문에 솔직히 롯데 팬분들은 홍성흔 선수 은퇴식 할 때도 저 홍성흔 은퇴식 갑니다 이렇게 많이들도 남기시고 굉장히 홍성흔 선수를 좀 좋아했어요.
예.
그렇게 저도 홍성흔 선수 좀 많이 좋아했고 왜냐면은 그게 제가 쇼맨십.
근데 저는 우리 감히 두산 팬 여러분들이 홍성흔 선수한테 서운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 지금 발언 때문에.
네.
네네네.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두산 팬 여러분들이 그 발언 때문에 너무 속상하시고 배신감도 느끼신 분들도 계셨겠지만 홍성흔 때문에 롯데에 가기 전 두산의 홍성흔 때문에 두산 팬 여러분들 행복했던 기억들 되게 많으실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얼마나 홍성흔 선수가 <clears throat> 팀에 좋은 에너지를 많이 줬고 좋은 기억을 많이 줬습니까? 근데 그 과거들은 싹 다 잊어버리시고 그 말 한마디 때문에 그렇게 두산에서 팀의 공헌한 홍성흔 선수에게 너무 서운해하시는 건 조금 좀 예, 그러시지 않을까. 예, 저는 홍성흔 선수는 정말 프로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프로죠.
정말 프로 중에 프로. 예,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야구 외적인 것도 정말 프로였어요.
예. 자, 우리 홍성흔 선수 고생했다고 박수 한번 치죠.
네.
예.
좋습니다.
홍성흔 선수 앞길에 정말 좋은 일들만 가득하길 바라겠고 무엇보다도 이제 건강해야죠. 예, 무엇보다 건강해야죠.
그렇죠. 네, 건강해야죠.
자, 우리 아프리카TV 프로야구 매거진 야구를 자유롭게 말하는 시간 야자타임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특히 꽃, 예, 여러분들의 소망, 로망, 시청자 여러분들의 어떤 그 뭐라고 해야 되죠?
홍일점. 드디어. 활력소.
활력소가 아니 그 정도 갖고 표현이 안 돼.
홍일점.
아니 그것도 표현이 안 돼.
안 됩니까?
정점.
아니 그것도 표현이 안 돼. 뭔가 그 열정을 끌어오르게 한, 예, 우리 오늘 NC 다이노스의 가희님 다시 한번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가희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반갑습니다.
댄스 가나요가 뭐야?
레볼루션 혁명님 아주 좋은 말씀
아,
야구 프로그램에 와갖고 댄스 가나요가 뭐?
감사합니다. 네, 좋아요.
네.
그러니까 늘 저러니까 여자 BJ분들이 아프리카에서 방송을 하려면 댄스를 해야 되고 옷을 야하게 입어야 되나 그 걱정들만 하고 앉아있지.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유, 자, 앞으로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가희님.
저는 이제 아프리카 이제 편파 중계라기보다는 이제 솔직히 배워가는 입장에서 이제 응원을 하고 있어가지고 이제 시청자분들한테 솔직히 배우는 것도 엄청 많아요, 지금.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많이 배워갔으면 하는 마음에서 나온 거고 예쁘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앞으로 잘 부탁드리고 우리 꿀성대 주님도 속해랑 이제 교대로 나오죠? 예, 앞으로 각오하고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십니까. 그 기아 편파를 맡고 있는 꿀성대 준이고요. 저도 이게 마찬가지로 이제 야구를 되게 유일하게 보는 스포츠가 야구예요. 근데 이제 아, 예.
너 농구 방송했잖아요. 너 겨울에 농구 방송했잖아요.
예, 근데 그 뭐야 이게 테디윤님하고 이제 준모 형님처럼 이렇게 막 전문적으로 이렇게 소대수 캐스터님이나 이렇게 알지 못하고 그냥 친구들하고 술 먹으면서 그냥 막 이렇게 막 안주거리를 이렇게 하듯이 이게 야구를 좋아해가지고 제 방송 많이 보시면은 이게 전문적인 것보다 이제 그냥 중계보다 이제 소통하면서 이제 같이 소리 지르는 예, 그런 방식으로 제가 운영을 하고 있어요.
아유, 네네.
그런 분위기 좋아하시면 저를 찾아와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 우리 각각 BJ분들의 개인 방송들이 다 열려 있습니다. 혹시 오늘 게임 시작 전에 테디윤님 방에 1111개를 별풍선을 터뜨려 주셨다고.
아,
테디윤 원샷 잡아주십시오.
야.
또 지랄 또. 근데 테디야, 근데 그 남자분이 쏘신 거면 어떡하려고 그러고 앉아있어.
와, 형 리액션 하잖아. 쇼형님이 혹시 남자분이신가요?
누가?
쇼형님이라고 그 원래 쇼형님, 쇼 점점점.
대하명이 쇼 형님이야? 쇼님.
아무튼 우리 쇼형님 1111개 그리고 캡창글러브님이 그것도 여러 개 100개를 또 쏴주셨어. 너무 감사하고요.
네.
제가 드릴 수 있는 게 뭐 딱히 없고, 예.
한 개만 정도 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예.
저기 죄송한데요. 쇼님, 저 한 번만 잡아주세요. 쇼님, 쇼님, 오늘 우리 테디가 가인님 나오신다고
환불하세요.
네.
12만 원을 주고 미용실에 갔습니다. 근데 별풍선이 1111이면 요거 약간 모자랍니다. 미용실 값에. 요거 약간 모자랍니다. 다시 한번 감사 인사 드리세요.
그렇습니다. 예.
예.
이 머리가 오늘 흑마늘 같은 머리 스타일 12만 원짜리입니다, 형님. 조금만 더 힘을 내주시면은 조금 만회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아주 감독님이 two shot 잡아주신다, 야.
형님!
아유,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다른 방송에 또 우리 별풍선 주신 분들 있으시면 빨리 인사하십시오. 시간 없습니다. 빨리.
신부보더님 5개 감사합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5개. 자, 우리 의리 하나님.
네.
지난주에 뭐 한 2,000개 터지고 막 그러지 않았어요?
지난주에 2,000개 터졌죠.
예. 근데 1승 5패 하니까는
근데 쏘지 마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바퀴가 좀 그래요.
쟨 뭐야?
쏘지 마세요.
이상해.
네.
예. 자, 우리 꿀선대중님 오늘 방송 열어놓으셨나요?
저는 신우님이 예, 10개 고맙고요.
네.
방금 또 우리 왕눈이가 예, 막
네.
어?
고맙습니다. 이거 몇 개야 이거? 이거 150개 고맙습니다.
150개.
우리 왕눈이 thank you.
아유, 예, 예, 예.
와우.
저기 우리 지케.
네.
아, 원샷 기다리는 거야?
<laughs>
아, 참.
표정.
쏘래요 좀.
쏴주세요.
<laughs>
한 개만 쏴주세요.
아, 너 아직 그런 분위기야? 자, 오늘 처음으로 오신 우리
한 개만 쏴주세요.
저 아직 없어요.
가인님. 가인님, 아니, 일단 원샷 잡아주세요.
여기서 PR 하셔야 돼요. 여기서 PR 하셔야 돼요.
똑같아, 왜
NC 가이. NC 가이 PR 하시면 됩니다.
저는 별풍선 2개 쏘면 바로 열혈돼요.
아, 진짜요?
하나도 열혈됩니다.
근데 여기서 춤추고 그러면 안 돼요.
네, 안 할 거예요.
리액션으로. 예.
네, 네.
저도 보고 싶어요. 보고 싶은데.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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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보고 싶은데 그러면 안 됩니다.
왜 소리?
자, 제 방송에서는 우리 사회인 야구에서 심판으로 고생해 주시는 엄파이어님께서 아까 심판 얘기 나왔을 때 쌍욕짓거리 182번 쏴주셨어요.
아우.
그리고 방금 전에 민호민님께서 200개를 투척해 주시면서 12,078번째 새로운 가족이 돼 주셨고요.
이야.
우주 최강 매니저 우리 강혜절 혜진님이 40개 냅다 던져주셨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모든 분들.
와.
근데 진행을 진짜 프로 BJ님이시네요.
앞으로
진행을 하면서 어떻게
아니요.
클래스가 달라.
이걸 다 적어놓을 수가 있죠?
아니 근데 늦었지만 인사를 드려야
대기업이야.
와, 대단합니다 정말.
되니까 예. 자, 앞으로 저희 BJ분들 예, 모두 다 열심히 할 테니까
네.
네.
많이들 사랑해 주시고 이 시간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 별풍 터졌습니다.
저도 왔어요.
예, 별표 의리 하나.
저도.
4개 터졌습니다. 4개.
저도.
와!
저도. 저도.
<laughs> 4개, 4개.
저도.
아, 또 제가 저번 주에 좀 건강이 많이 안 좋았었어요.
저도.
아, 그래요?
예.
아, 미안해.
그래서 더덕 먹고 힘내라고 또
미안해.
네.
더덕님께서 4개를. 예.
아, 근데 너 항상 안 좋아 보여요.
아, 미안해.
아, 예.
<laughs> 화이팅 해야 됩니다, 우리.
제가 원래 살면서 다크서클이 한 번도 안 내려왔던 사람인데 예, 작년부터 조금 내려오네요.
오.
이제.
화이팅.
저 옐로 썸미리님께서 50개 주셨습니다.
화이팅. 자, 이제 끝났고요.
와.
자,
이제 다음 순위.
다음 100개 시간이 얼마 없어요.
자, 뭐요? 자, 야, 자, 저 한 번만 잡아주세요. 여기 보니까 이거 아이폰이죠?
네네.
윤우님께서 1100 캐시, 이게 110개예요. 아이폰은.
11개.
신부 보더 11개예요.
11개입니다. 예.
죄송합니다. 신부 보더님이 500 캐시, 스톡 참참님이 100 캐시 이렇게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전부 다 열혈되셨습니다.
와우, 와우.
예, 우리 NC의 가인님, 예, 앞으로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네네. 네네. 감사합니다.
아, 지난주에는 별풍선을 빵빵 의리하나님 방에서 이렇게 터트려 주시고 하셨는데 예, 좋습니다. 지금 긴급 속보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예.
꿀성대 주님이 방송이 처음이신데 긴장이 되셨는지 본인 자료집 앞에다가 화장실 화장실을 겁나 썼어요.
네.
볼펜으로. 너 빨리 갔다 오세요.
이머전시. 예.
너 빨리 갔다 오세요. 아, 진짜로 진짜로 빨리 갔다 오세요.
갔다 와도 됩니까?
빨리 갔다 오세요. 빨리 갔다 오세요.
아, 죄송합니다.
덜어내고 오시.
예, 감독님 마이크 꺼주세요. 마이크 켜놓으면 이거 사고입니다.
네, 꺼주세요. 예.
꿀성대 주님 마이크 꺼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은 BJ 야자타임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후두둥 후두둥.
아, 예.
실시간으로 방송되기 때문에 꿀성대 준이 화장실 간 상황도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3위 보겠습니다. 3위. 자, 우리 감독님 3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3위입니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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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면골절 김명신 선수 안전 이대로 괜찮은가? 사실 이 부분은 좀 할 얘기가 좀
아이고.
아,
있어요.
그렇습니다.
이거는.
예.